앞으로 고려사이버대학교 신입생은 졸업할 때는 고려대학교 안암캠으로 졸업시켜주겠다. 왜냐? 두 학교의 마크가 똑같으니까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 이게 저들이 말하는 평등이에요. 쟤들 뽑아줄 땐 정의감 차오르고 좋았죠? 근데 진짜로 이런 일 터질 줄 몰랐어요? 뭐 부러진 펜 운동? 로또 취업 반대? 꼴값 떨지 말고 반성이나 하세요. 쟤들 뽑아준 건 니들이잖아요. 당신들 피해자가 아니라 부역자라니까? 정부가 인천국제공항공사 인국공이라고 할게요. 이 인국공의 비정규직을 무더기로 정규직으로 전환시켰죠. 문제는 기존의 정규직이랑 형평성이에요. 사람들이 분노하는 것도 바로 이거죠. 예전에 정유라가 한 말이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죠. 돈도 실력이야, 부모를 탓해. 그때 화낸 사람들이 지금도 화내고 있어요. 저 말이랑 로또 취업한 애들 말이랑 다를 게 없으니까. 누가 노력하래, 서연고 나와서 뭐함 크크. 그럼 정규직 출신이랑 비정규직 출신이 뭐가 다른지 봅시다. 인국공 홈페이지에서 입사 절차를 보면은 다른 데처럼 서류 필기 일, 이 차를 보는데 공공기관은 공무원이랑 맞먹는 철밥통이고 특히나 저 인국공은 그 중에서도 선호도가 탑이라서 스펙이 아주 쟁쟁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정규직으로 전환된 비정규직 모집 공고를 보면은 학력 무관, 경력 무관, 자격증 무관, 외국어 우대 이런 사람들이랑 똑같이 정규직 돼서 똑같은 돈 받을 거면은 뭐하러 힘들게 공채 보고 들어옵니까? 비정규직으로 들어와서 정규직으로 바꿔줄 때까지 떼쓰지. 근데 민주당 김두관 의원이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조금 더 배우고 필기시험 합격해서 정규직 됐다고 비정규직보다 두 배가량 임금을 더 받는 게 오히려 불공정. 우리나라 대리수술이 유명하죠. 원래 수술은 의사가 해야 되는데 의사 대신 간호조무사나 영업사원이 불법으로 하는 거예요. 이분이 나중에 아플 때는 이런 분들한테 수술 받았으면 좋겠어요. 왜 공부해서 의사 면허 딴 사람한테만 메스를 쥐어줘요? 그냥 나중에 아프면은 저한테 오세요. 싸게 해드릴게. 들어올 때 더 힘들게 들어왔으면은 더 많이 받아도 돼요. 높은 관문을 많이 거쳤다는 거는 그만큼 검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당연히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예상해도 되죠. 정말로 비정규직 출신이랑 공채 출신의 능력이 똑같은데 돈만 다르게 받는다면은 지금 공채 출신이 역차별이라고 하는 거는 비정규직 출신 입장에서는 모욕일 텐데 그럼 오히려 자기들이 더 검증하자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험을 똑같이 치던지 해서 실력을 입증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안 합니까? 자기들은 그럴 깜냥이 안 된다는 거 자기들이 제일 잘 알거든. 근데 그걸 대선 공약이라는 이유만으로 강제로 똑같이 만들었어요. 자기야말로 오 년하고 물러날 비정규직이면서. 근데 이거 사시 폐지할 때도 똑같은 논란이 있었죠? 근데도 찍어줬구나. 우리 가분개들 정말 대단하다. 니네들 부역자인 건 알죠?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신규 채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비정규직 없애겠다는 게 무슨 말일 것 같아요? 구직자들이 들어갈 정규직 일자리를 늘려주겠다? 아니죠. 구직자들 들어갈 구멍을 막겠다는 거죠. 비정규직을 없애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비정규직들 계약기간 끝나면 내보내고 신규 채용도 중단하던지 아니면은 지금처럼 불쌍하다고 그냥 정규직 만들어주던지. 전자가 그나마 합리적인 방법이죠. 정규직을 원하는 모든 사람은 정규직 시험을 통과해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못해요. 니들이 멍청해서요. 계약 만료된 비정규직이 그냥 나가겠어요? 감성팔이하면서 데모하겠죠. 이명박근혜 때처럼. 그럼 니들은 또 거기에 놀아나겠죠?
이명박근혜 때처럼 비정규직 불쌍해, 고용안정 좋은 거 아니야? 하는 일은 똑같은데 받는 돈이 다르대요. 차별 나빠, 정부 나빠. 그럼 남은 거는 지금처럼 니들이 욕하는 방법이죠. 비정규직을 그냥 정규직으로 만드는 거. 근데 회사가 사람을 자르질 못하면은 고용도 못해요. 아까 그 김두관 의원이 또 취준생 일자리 뺏는 거 아니다. 정년까지 보안검색 업무만 하기 때문에 사무직 위주인 정규직 자리를 빼앗는 것이 아니다. 그럼 사무직 말고 보안직 일자리를 빼앗겠지. 어디서 삼 초면 들통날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미 이런 사례가 있어요. 철도공사요. 비정규직으로 고용됐던 케이티엑스 승무원들이 이천육 년에 해고되고 나서 무려 십이 년간 시위를 하다가 전직 인권변호사 출신이면서 북한 인권에는 입 닫는 그분이 전임 대통령 욕 잘했다는 이유로 공짜로 당선되시고 나서 공약을 충실히 이행하려고 하시죠. 공공기관이 뭐 있습니까? 정권이 까라면 까야지요. 그래서 철도공사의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영업직 신규 채용은 십팔 년도에 비해서 팍 줄어요. 십팔 년도에는 삼백구십오 명 뽑던 게 십구 년도에는 사십 명으로 줄었어요. 문재인이 시위하던 케이티엑스 여직원들을 정규직 시켜줘서 신규 구직자들을 위한 자리가 십분의 일로 줄었다고요. 철도공사 홈페이지 보니까 이십 년 상반기에는 서른다섯 명 뽑던데 하반기에도 그렇게 많이 뽑진 않을걸요? 말했잖아요. 자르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뽑냐고. 저들이 비정규직을 없애겠다는 게 이런 뜻이에요. 공정한 과정 무시하고 중간사다리 싹 다 부숴버리는 거. 우파는 나쁜 사람이라서 정규직 전환 안 해주고 좌파는 착한 사람이라서 정규직 전환 시켜주고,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럼 좌익 정부는 왜 좋은 일자리를 없앨까요? 좌파가 왜 니들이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질 않을까요? 왜 자꾸 니들이 집 사기 힘들게 만들고, 조국은 왜 가재붕어 개구리로 편하게 살라고 했으며, 왜 한명숙이 새누리당 찍으면 부자 세상 된다고 했는지, 민노총의 구호는 왜 신규 채용 중단이겠습니까? 니네 개천 출신들 용되는 거 막으려고. 사람이 먹고 살만해지고 가진 게 많아지면은 좌파를 안 찍어요. 당연하죠. 지킬 거 많은 사람이 세상 뒤집자는 것들 뽑겠어요? 당장 서울의 부자 동네 서초 강남 송파는 항상 우파 찍죠. 서민은 좌파를 원하니까 좌파가 다음에 집권하려면 서민을 늘려야 되는 거고, 부자는 우파를 원하니까 우파가 다음에 집권하려면 부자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 입장에서 민중은 항상 배고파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주는 보조금이 없으면 굶어 죽어야 되고, 사람들이 항상 자기한테 구걸해야 돼요. 베네수엘라처럼 니들 손으로 부를 일궈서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내 지원금으로 연명만 하면서 세상을 원망해. 그러려고 지금 중간사들이 걷어차는 거잖아요. 재밌는 건 뭔 줄 아세요? 이 사태는 이미 예견된 사태였는데 니들이 안 막았다는 거죠. 대답해보세요. 공공기관이 비정규직을 정규직 만들어줘서 논란이 된 게 일주일 전 인국공 사태가 처음이었나요? 아니죠. 이미 삼 년도 더 된 일이죠. 비정규직 없애겠다는 거 쟤네들 대선 공약이었죠. 당선되고 나서 약속대로 인천공항 찾아가서 여기 있는 비정규직들 전부 다 정규직 만들어주겠다고 했고, 그 이후로 석유공, 철도공사, 도로공사에서 정권의 뜻대로 지금처럼 비정규직을 막무가내로 전환했어요. 그때 니네들 찬양하기 바빴잖아요. 지금 인국공 사태 욕하는 커뮤니티 들어가서 삼 년 전에 글 찾아보세요. 그때 걔들이 뭐라 그랬는지. 국민이 정치권에게 가장 강력히 말하는 수단은 선거고, 저쪽이 비정규직 없애겠다고 한 삼 년 전으로부터 지금까지 세 번의 대형 선거가 있었어요. 대선, 지방선거, 총선. 그리고 민주당은 그 모든 선거에서 유례없는 대승을 거뒀죠. 누가 그렇게 만들어줬죠?
니네들 당장 저 김두관도 니네가 뽑아줬잖아요. 두 번씩이나. 지금 제일 화내고 있는 게 이공삼공 세대죠. 딱 취준생일 때니까. 근데 역대 선거에서 민주당 제일 많이 지지한 것도 그 세대잖아요. 니들이 뽑아놓고 무슨 자격으로 욕을 하냐고. 문재인도 이쯤 되면 황당하겠다. 뽑아놓고 욕하면 어쩌라고. 예전에 니네 같은 사람들 앞에서 자한당 지지한다고 했다가 토착왜구라고 욕먹은 제가 충고 하나 해드리자면은, 사기당한 사람이 동정받을 자격이 있는 거는 처음 한 번뿐이에요. 그런 거 상습적으로 당하면 주변에서 바보라고 비웃어요. 내가 지금 니네들을 그렇게 보고 있다고요. 왜냐? 니들은 다음 선거철 되면 또 그 당 찍을 거니까. 다음 선거까지 한 이 년 남았고 백팔십 석은 사 년 가죠? 그때 되면 지금 인국공 사태는 기억에서 잊혀질 거고 니들은 또 이미지만 보고 선동당해서 쟤들 찍겠지. 아니, 당장 내일 선거에도 민주당이 또 이길걸요? 전례가 있잖아요. 소주송으로 경제를 망쳐도, 미투 운동의 가해자가 돼도, 원전을 없애도, 페미를 창궐시켜도, 민식이법을 만들어도, 남자들 몸캠 피싱은 무시하면서 엔번방은 억지로 키워도, 아 그래도 미통당은 좀. 앞으로 쟤들이 제일 야당의 권능으로 얼마나 재미있는 법안을 내놓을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노동시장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는 알 수 있어요. 앞으로 세금 먹는 모든 기관의 비정규직들 전부 다 정규직으로 전환될 거고, 그렇게 좋은 직장의 신규 취업은 힘들어지겠죠. 지금보다 더. 피보는 건 열심히 스펙 쌓아서 높은 자리 들어가려고 했던 사람들이고, 꿀 빠는 건 쉽게 비정규직으로 들어간 사람들이겠죠. 문제는 누누이 말하지만 니네는 욕할 자격이 없다는 거죠. 이 정권 니네가 뽑았으니까. 라고 하고 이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어쨌든 선거에서 이기려면 니네들 표라도 빨아야 되잖아요. 일주일 내로 이 영상의 후속편 왜 비정규직을 늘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 하나 올릴게요. 착각하지 마세요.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을 늘려야 되는 이유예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을 좋아할 것 같은 분들께, 그리고 이 영상을 싫어할 것 같은 분들께, 특히 선거 때 민주당 찍어놓고 불공정하다고 분노하는 사람들한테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고 반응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사이다는 제가 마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